Hold on. If you don't want to die, stay close. I know you need money. You are all doing this for your family. Hey, you're sick?
I'm okay.
Have a nice trip.
마스크 써야 되나 이거? 어? 나 원래 마스크 안 쓰는데.
자, 갑시다.
씨발, 좆됐다.
야, 마스크 똑바로 쓰고. 야,
감기에 걸리면 푹 쉬는 게 좋아. 기침약 이틀분 줄게.
가자.
아, 위급 환자 생겨서 그래. 내일 쉬는 날이라서 아줌마도 보냈단 말이야. 딸 사정 좀 봐주라, 엄마. 어? 환자 핸드폰에서 나온 건데 좀 보세요.
컨테이너가 배양실이 됐어.
증상과 동영상의 정황을 봐서는 조류 인플루엔자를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Code blue, code blue, 응급실 격리구역 감염내과. Code blue, code blue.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임상 양상이 조류 인플루엔자로 충분히 추정할 수 있습니다.
아, 조류 독감은 사람끼리 감염이 안 된다면서요. 아, 더블유에이치오라는 데서
인체 간 감염이 가능한 변종 에이치 파이브 엔 원 바이러스로 보는 게 옳습니다.
아, 사람 말하는데 왜 말을 끊고 그래요? 그 말 돌리지 말고 핵심이 뭡니까?
이런 고병원성 바이러스에 늑장 대응하다가 구제역 사태처럼 전국으로 퍼지기라도 한다면 큰일입니다. 분당을 폐쇄해야 합니다.
폐쇄라니요.
분당이 무슨 시골 읍내요? 예? 분당 시민만 자그마치 사십육만인데 폐쇄? 이달부터 열리는 국제행사가 몇 갠데, 어? 무슨 그런 무책임한 소리 하고 말이야.
의원님, 만약에 이게 변종 조류 인플루엔자라면 상상을 초월하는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신종플루 때도 그 난리를 치더니 말이야, 어? 분당 격리를 못해서 안달이 난 모양인데 그럼 여기서 이러고 있지 말고 청와대 가서 도장 받고 폐쇄를 하든 줄을 치든 알아서 하면 될 거 아니야!
위급 환자 발생으로 긴급전화 폭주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분당 시내에 있는 모든 병원에서 유사 환자가 접수됐답니다. 원장님이 격리 철수하라고 지시하셨대요.
공식 발표부터 먼저 하는 게 맞습니다.
감염 위험을 더 빨리 고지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따가 발표할 때 제가 총리님 곁에 서는 건 어떨까요?
최 의원, 인간이란 게 위기 상황에서 절대 침착해질 수가 없어요.
예.
오히려 발표 듣고 공포심에 난리를 치면 그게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겁니다.
타미플루 같은 치료제는 왜 안 듣는 겁니까?
지금까지 치료제는 없습니다. 감염자와 사망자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천 명이 죽을 수도 있단 말입니까?
수만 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에이치 파이브 엔 원 바이러스는 조류 독감에 감염된 닭이나 오리 등을 사람이 직접 접촉했을 경우에 인체 간 감염을 일으키는 것으로 보고되어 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발견된 변종 에이치 파이브 엔 원 바이러스는 일반 감기처럼 높은 전염력을 지닌 괴물 바이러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대통령으로서 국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키지 못한 책임을 통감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무고한 국민이 목숨을 잃고 삶의 터전이 파괴된 것에 대해 큰 책임을 느낍니다. 저는 분당 내에서 발생한 신종 조류독감 사태를 조속히 해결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임을 국민 여러분 앞에 약속드립니다. 고립되어 있는 분당 시민 여러분, 조금만 더 참고 견뎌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 버스에 탑승해 주십시오. 정부에서는 안전한 방역 대책으로 시민 수용 캠프를 탄천에 설치 중에 있습니다. 그곳에서 여러분의 건강과